전기냄비 실용성 디자인 인기 상품. 키친아트 쏘렐 분리형 멀티쿠커 전기냄비는 요즘 주방의 필수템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500W의 소비 전력으로 에너지 효율성을 높였으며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특히 분리형 구조로 설거지가 편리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국, 찜, 구이 등 다양한 요리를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이 제품은 12인 가구에 최적화된 사이즈로 캠핑이나 자취 생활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온도 조절 기능과 보온 기능 덕분에 언제든지 따뜻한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더욱이 유리 뚜껑으로 요리가 진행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 시각적인 즐거움까지 제공합니다. 키친아트 쏘렐 멀티쿠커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주방에서의 혁신적인 경험을 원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유니맥스 세라믹 멀티쿠커 전기 냄비는 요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지름 9.8cm의 컴팩트한 디자인은 1인 가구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세라믹 재질로 안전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췄습니다. 빠른 열전도율 덕분에 물이 순식간에 끓어오르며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계란 부침부터 라면, 팬케이크까지 폭넓은 조리 가능성을 자랑합니다. 세척도 간편하여 바쁜 일상 속에서도 스트레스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 멀티쿠커는 요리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요리 경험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보세요. 모리츠 전기 멀티쿠커 MWG-2300HJM을 소개합니다. 2021년에 출시된 이 제품은 민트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주방의 감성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이 쿠커는 단순한 조리기구가 아닙니다. 3인 1 기능으로 전기 그릴, 찜기, 그리고 딥 플레이트를 통해 다양한 요리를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분리형 팬 덕분에 세척이 간편해 바쁜 현대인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온도 조절이 쉬워서 요리의 완성도를 높여주며 강화 유리 뚜껑으로 조리 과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요리가 더욱 즐거워집니다. 사무실이나 작업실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멀티쿠커는 일상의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모리츠 전기 멀티쿠커와 함께라면 매일매일 특별한 맛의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